오케이. 일본 바로 갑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킹? 아, 나 잡기 못 푸는데. 아, skip 안 해? 나도 안 해. 이거나 먹어라 이 새끼야. <laughs>
Round one. Fight.
카운터. 어, lag. 어. 아, lag 좀. 아, 파크만 쓰는데? <laughs> 야, 개빡치게 하네. 딱 기다려라.
Round three. Fight.
아, 근데 멀미 나와 지금 끊겨가지고. 아, 내가 파크를 쳐? 와, 타이밍 씨발. 죽나 이거? 안 죽지 않나? 이 정도는? 실피 남지 않나요? 어, 많이 남... 안, 안 남네? 철권을 해도 약간 성격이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
Fight.
너의 패턴을 파악했다고. 제가요? 내가 나쁜, 난 안 나쁘지, 이 정도면. 하체트. 아, 내밀었다, 내가. 스네이크다, 이 새끼야. 꺼져, 절로.
Round two.
넌 뒤졌다. 은퇴킥, 은퇴킥, 이 새끼야. 못 막죠? 은퇴. 하체트. 발로 차기? 발로 차기? 스네, 아, 내 스네이크를 막아? 하체트. 뭐 하시죠? 이거는 하, 아, 아. 콤보도 못 쓰는 게 새끼야.
Round three. Fight.
응, 은퇴킥. 저리 꺼져. 한 번 더, 이 새끼야.
원포로 딜캐 해야겠다. 맞네, 원포로 해야 되네 이거는. 아, 나도 좀 더 야비하게 해야 되는데. 아씨. 안돼. 연장 어떻게 풀어? 아, 풀었. 아, 제가 놔준 거구나. 얘 지는 걸고 지는 잡기 못 풀면서 너만 쓰, 너만 쓰냐? 나 안 가? 응, 안 가? <laughs> 나도 안 가, 이 새끼야. 레아 쓸 거지? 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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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레아, 이 자식아. 오케이, 오케이. 가지 말고 오는 거 파크나 카운터로 갑시다. 어! 와, 앉아있, 앉아있는 거 봐라? <laughs> 스네이크? 나도 안 가? 나도 안 가? 단순으로 그냥 하체트 잡기 풀었다, 이 자식아. 하체트 레아 쓸 거지? 레아. 레아 타이밍인데? 스네이크다, 이 새끼야! 꺼, 꺼져, 이씨. <laughs> 이 새끼, 요 새끼, 요 새끼, 요 새끼. 그렇게 하면 실력이 느나, 이씨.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그냥 무지성 파크, 무지성 하단. 이것만 해, 이것만. 뭐 딜캐를 한다거나 이런 것도 없고, 딜캐 하면 아, 얘 좀 잘하는 애구나 뭐 이런 거 하겠는데 그냥 파크 파크. 안 되면 연잡. 연잡 오케이. 연잡도 외워야 되니까. 그럼 연잡을 쓰던지 씨. 킹 해놓고 무슨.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또야. <laughs> 아, 이 새끼 또 왔다 씨. 아, 아 풀었는데. 안돼. 연잡 못 풀어요. 연잡 어떻게 풀어. 연잡. 끄 끄. 이게 킹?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Fight.
앉을 거지. 얘는 카운터 막 매겨야 돼, 내가 봤을 때. 카운, 카운터. 원포 카운터. 아, 아 약간 느리네 브라이언 카운터 이거. 제터포. 아우. 하체트. 하체트. 앉을 거지 이제. 안 앉아? 카운터. 은퇴킥. 그렇지. 이분 사망하셨답니다. 어, 아, 어, 아, 빗나갔는데? 아우. 아. 가는 척하면서, 가는 척하면서, 가는 척하면서. 그렇, 그렇지. 어, 어, 아, 아.
Round two. Fight.
어, 콤보 쓸 줄 알았네? 아니, 꼭 콤보 쓸 줄 아는 새끼들이 콤보 안 쓰고 어거지로 게임하니 재밌냐고, 재밌냐고, 이 새끼야. 어거지로 게임하지 말라고. 놔, 이 자식아. 놔, 놔, 이 자식아. 놔. 은퇴킥 이 자식아. 발로 차버려. 발로 한번 더 차버려. 아, 레아 쓸 거지. 그럴 때 아니네? 또, 아, 아, 아. 놔달라고. 아, 놔달라고. 하체트. 이제 무섭지. 레아 쓰고 싶지. 이제 써야지. 아, 피했다. 어? 중단이에요, 저거? 상단 아니야? 끄아, 젠장. 아, 레아 다 중단이에요? 아. 은퇴킥? 그렇지. 아, 왜 안 나가냐고. 너 자꾸 하단 안 막아? 하단, 하단 안 막냐고. 하단 안 막냐고. 하단 안 막냐고. 하단 한 번 더 쓴다? 한 번 더? 하, 하단 한 번 더? 아. 어, 어, 와, 저거 피해지네? 그렇지. 그 다음에 못 쓸까, 못 쓸까? 못 쓸까? 그 다음에 하단 톡! 그렇지. <laughs>
Round four.
시작하자마자 스네이크 갈겼으니까 앉아있겠죠? 그렇지.
콤보 빵! 그 다음에 하체트 잡기 쓸 거지. 하, 아, 아 잠깐만. 커킹 맞고 원포 오케이. 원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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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잠깐만, 천천히 해야 돼. 제가 두 번이야. 하체트? 하체트? 이 새끼 미쳤나? 왜, 왜 자꾸 내밀어? <laughs> 무릎, 무릎. 철권은 무릎이다. 아, 와, 바로 커킥 지르네. 커킥 빠르다. 아, 은퇴킥이요? 한 번 더. <laughs> 이분 사망하셨답니다. 하체, 오! 너무 뻔했나? 이거는? <laughs> 이건 안 뻔하지. 이건 안 썼으니까. 하체트! 그렇지. 뒤져! <laughs> 이 자식아. 다음. 이게, 아, 이게 노랑단? 다 나 같은 놈들밖에 없구만. 어, 잡혔다. 아시아. 아, 오늘 한국 사람들 많이 안 잡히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뭐야, 캐릭터가 뭔 거예요? 준이야? 승... 아, 왜 또 스킵을 안 해요? 안 되겠다. <laughs> 나도 안 해.
Round one. Fight.
시작하자마자 은퇴킥, 날리는 척 은퇴킥. <laughs> 이번 은퇴 한번. 들어올 때, 들어올 때 하체트, 카운터, 하체트, 안, 안 깼지? 평타, 카운터, one, two, one. 아, 이거 안 맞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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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 웨이브 입력돼서 맞았다. One, 아, 저 무조건 이득인가? 저거 쓰면? One four? One four? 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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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아! 아, 나 준 스킬을 몰라가지고.
仕方ないわ。
아, 꼭 레아 쓰더라. 그냥 죽이면 될 거를.
もろもろのまがこと罪と
버스트 가담에 상대 플러스 one. 아, 때리면 안 되는구나. 때릴 생각하면 안 되는구나.
아, 이거 내가 너무 안 이랬다.
儚いものね。
<laughs> 레퀴엠 뭐였죠? 레퀴엠 어떻게 쓰는 거였지? 원. 아, 이거다. 아우! 레퀴엠 막았어. 하체트? 못 썼죠? 아, 무섭지? 하체트 계속 쓰니까. 스네이크 나갈 것 같고 무섭지? 한, 한 번, 그, 지금이죠? 지금이죠? 그렇지. 지금이죠? 이, 이 새끼, 이 새끼. <laughs> 하체트, 아우! 그만해. 파크 이 자식아, 빨리 끝내야겠다. 어, 이게, 이게 막혀? 이거 하고 막으면, 개기면, 아, 무릎이 약간 느려요. 하체트, 오. 귀살 맞고 제트어퍼? 지금? 아, 이게 귀살이 아니었나? 파크, 발로 까, 일어날 때 하체트, 레아 쓸 거지. 너가 급하지? 원포? 아.
Time up.
<laughs> 응, 누워있을 거예요?
Round four.
아, 기무기래야. 하체트. 이거. 발로 차버리기? 일어날 때 하체트, 평타, 카운터, 평타, 카운터, 평타. <laughs> 나 혼자 때려버리기? 아우. 원포? 아, 아, 이거 맞았다. 심리전은 제가 압승이죠? 일단 이거 켜놓고 압박을 줘. 언제든지 안 갈 거예요? 안 갈 거예요? 은퇴킥? 어, 됐다. 하체트, 이 자식아. <laughs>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스택 쌓는 콤보가 뭔가요? 그건가? 이렇게 공중에서 무릎으로 올라가는 거? 웨이브할 틈을 주, 안 주겠습니다.
Fight.
스네이크? 주황단까지도 스네이크가 먹힌다고. 오케이, 깨달았어. 오다 맞아라. 오다 맞아라. 어. 오케이. 나락?
아, 콤보 씨. 하체트? 왜 이렇게 요리조리 움직여? 이거 피하려고 그러는 건가? 아, 마하펀치 피하려고 움직이는 건가? 아우! 와, 뭔 콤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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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내가 너무 질렀다, 이거는.
Round four. Fight.
시작하자마자 스네이크? 어. 뽀록입니다. 일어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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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고. <laughs> 왜 안 일어나는 건데? 그냥 하루 종일 누워있네? 아, 이거 노리고 있구나. 마하펀치 노리, 노리는 거구나. 혁킥 딜캐 했으니까 조심하고. 왜 이렇게 빨라? 또래 막으면은 이득인가? 그럴 리가 없지 않나? 아, 초풍 가듯이 다예요? 아, 이 개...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Round one. Fight.
시작하자마자? 어, 이걸, 이걸 깨? 뭐지?
Round two. Fight.
<laughs> 나도 있다. 어어어. 아, 근데 화랑하는 사람들은 원래 안 쉬고 때리나요? 그러니까 뭐 딜캐나 이런 거 할 생각이 별로 없으신가?
아, 귀찮게.
아, 이거 맞았다. 발길질만 하나요? <laughs> 화랑은? 쉬지, 아, 가드가 없는 것 같은데? 어, 이게 죽어? 아, 저단이라 그런 거예요?
Fight.
어, 바로? 카운터.
앉을 것 같으니까 커킹 날렸습니다.
Round four. Fight.
아, 여유가 없어서 본인 하려면 한다고 원래? 오! 오오오오오오. 자, 거리 유지. 아, 그럼 저거 아니야? 저단이니까. 아, 콤보 계속 원, 원투 눌러버리네. 잘못 누른다. 아, <laughs> 아, 이 레아 패턴 그냥 개뻔한데 계속 당해주네? 이건 안 죽잖아. 그치, 이건 죽을 수가 없지. 하단 노리겠지. 아, 아니, 뭐하는, 아, 나 스매시 누른 건데? 아, 나 스매시 누른 건데. <laughs> 왜 레아가, 아, 이거 왜 바로 쓰시는 거지? 어, 이걸 당해주네, 근데 또? 약간 초반에 피를, 우위를 점하고 싶은 것인 건가, 혹시? 야, 씨, 개손해. <laughs> 그럴 줄 알았다. 대시 낚시였고요. 또 한 잡죠? <laughs> 대시 낚시예요. 대시만 하면은 레아 쓰시더라고. 어쩔 수 없지. 우리는 저단이잖아. <laughs>
Round one. Fight.
또 바로 키신다? 아니, 이거, 이거 카운터가 왜 나는 거야? 도대체 뭘 지르는 거야, 저 거리에서? 이것도 카운터 났어. 아니, 왜 이렇게 안 나와? 저 거리에서 지를 만한 스킬 있어? 이제 그거 쓰겠다. 그렇지. 아, 이거 발차기 하다 잡혔는데? 어? 포포 쓰려고? 아, 그래서 카운터 나는 거구나. 아니, 마, <laughs> 잠깐만. 모든 스킬이 지금 카운터가 나는 게 말이, 말이 되는지? A양이 저거구나. 선생님, 잠깐만요. 혼자 때리지 마세요. 딜캐라는 게 있, 있잖아요, 선생님? 아, 이것도 맞아야 되네.
Round three. Fight.
어. 아, 나 다른 스킬 좀 써보고 싶은데. 아, 아, 내가 스매시 눌렀다 카운터 났다. <laughs> 뭐지? 뭐지?
Round one. Fight.
얘도 초반에 키네 그냥. 그 다음 잡기. 손 누르고 있을까? 잡기 풀게. 꺼져봐. 저리 가봐. 오다 맞아라 킥. 킥이 아니라 펀치였죠? 하체트. 한 번 더 하체트. 게이지 얼마 없어서 무조건 쓸 거였는데. 파크. 발로 차버리기. 한 번 더 발로 차버리기. 원포. 그렇지.
Round two.
기타 상단이라고요?
Fight.
또 잡. 아이, 아, 자. 하체트, 평타. 방 왜, 어, 아, 저게 약간 저렇게 하는 거야? 그만하세요, 선생님. 계속 같은 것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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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 아, 안 나갔다, 씨. 파크? 파크, 이 자식아. 아, 그러네. 방금 파크 때 스네이크 맞았으니까.
Round three. Fight.
지금 이 사람 하체, 하단만 노리는 거는 하단만 맞아서 지금 계속 쓰는 거거든요. 저한테 하단만 맞으니까. 안 하던 짓 하고 있거든요. 파크. 발로 차버리기. 다음에 아니 언제까지 안 왔는 거야 이 사람은? 안 왔냐고요. 아유 죽어 이씨. 아 왜 안 왔지?
You
이야. <laughs> 디스트로이어 된 거 아니야? 나 생각해보니까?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오늘 철권 야무졌다. 몇 개나 올린 거냐.